오늘 주일은 부활절 둘째 주일입니다. 보통 교회력에서는 어떠한 특별한 절기가 있으면 무슨 무슨 주일 후 둘째 주일 이러한 표현을 쓰는데 오늘은 부활절 둘째 주일입니다. 다시 말해서 오늘 또 부활절이다 라는 이야기입니다. 한 번의 부활로 끝나는 것이 아니고 지금 여기에서 부활절이다, 이러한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요한복음에 의하면 막달라 마리아와 시몬 베드로와 요한으로 추측이 되는 또 한 명의 제자만이 빈 무덤을 보았다라는 기록을 남기고 있습니다. 그중 막달라 마리아만이 부활하신 주님을 보았고 대화를 나눈 것으로 요한복음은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빈 무덤과 부활에 대한 제자들의 두려움과 의문과 의심이 매우 강했던 때였습니다. 이러한 제자들의 모습은 오늘 부활 절기를 보내고 있는 우리의 마음이자 또 심정이기도 할 것입니다. 먼저 제자들의 두려움을 들여다보면 좋겠습니다. 본문 19절은 제자들의 두려움을 모인 곳에 문들을 닫았더니 라는 표현으로 잘 묘사하고 있습니다. 로마 통치 세력과 유대 종교 지도자들로부터 자신들의 존재와 정체성을 감추어야만 하는 그러한 시간이었습니다. 그래서 두려웠습니다. 다음으로 제자들이 가지는 의문과 그리고 의심들입니다. 막달라 마리아는 보았는데 베드로도 요한도 아직 부활하신 주님을 뵙지 못했습니다. 그리고 막달라 마리아조차도 부활 주님을 배웠을 때 처음에 알아차리지 못했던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제자들은 모든 것이 혼란스러웠습니다. 누가복음에 나오는 엠마오로 가는 두 제자도 예수님이 함께 동행하셨건만 부활 주님을 단번에 알아차리지 못했습니다. 그리고 본문과 병행하는 누가복음 말씀을 보면은 제자들 앞에 나타난 부활 주님을 영으로 생각했다. 여기서 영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흔히 유령이라고 이야기하잖아요. 몸이 없는 영으로 생각했다라고 누가복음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오늘날 예수님의 부활을 이야기할 때 이런 질문들을 하십니다. 부활이 실제 일어났다면 그대로의 몸이 있어야 하는데, 그대로의 몸을 가지고 부활하셨으면 그 몸이 보여야 하는데 왜 부활하신 분이 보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부활을 믿지 못하겠습니다. 두 번째, 부활이 실제 일어났다면 그것이 역사적 사실이라면, 그래서 다시 죽지 않는다면 부활하신 분께서 세계 어디에선가는 계셔야 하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 그분을 아직도 실제로 보지 못했습니다. 이렇게 질문하며 그래서 믿지 못하겠습니다. 이렇게 대답합니다. 마지막으로 부활이 실제 일어났더라도 그것이 위대한 신적인 이적이라고 해도 다시 살아나셨으면 또 다시 죽지 않겠습니까? 다시 죽을 것입니다. 라고 부활은 믿기 어려운 일입니다. 이렇게 부활에 관하여 이런 생각을 가지고 또 부활을 적극적으로 받아들이지 못하고 부정하려고 한다라는 것입니다. 하지만 앞서서 말한 부활에 관한 세 가지 질문 그리고 의심들은 실은 성경에서 증언하고 있는 부활의 주님께서 부활하신 사건과는 굉장히 다른 면이 있다라는 것을 말씀드립니다. 그것은 부활이 아니라 소생이다라고 개신교 신학자 미하엘 벨커라고 하는 신학자가 말을 합니다. 작년 부활절기 설교에서도 부활한 주님의 몸은 십자가에 달린 몸과 같기도 하고 다르기도 하다. 연속성과 불연속성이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같은 점은 부활하신 주님은 십자가에 매 달린 그러한 몸처럼 거기에 살과 뼈가 있고 또 십자가에서 난 상처가 있었고 그리고 배고픔을 느끼셨기 때문에 제자들에게 생선을 달라 하여 생선을 같이 먹었던 그러한 몸을 가지고 계셨습니다. 또 오늘 본문에 제자들과 도마에게 보여주신 두 손과 옆구리의 상처, 그 상처가 회복되는 것이 아니라 그대로 있었다라는 점입니다. 다른 점은 공간을 넘어서고 또 제자들이 잘 알아보지 못한 모습에서 아, 부활한 주님은 기존의 십자가에서 매달려 돌아가신 그 몸과 다른 몸을 가지고 계시는구나 라는 것을 성경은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와 같은 증언 속에서 우리는 부활하신 주님의 몸이 돌아가시기 이전의 모습으로 회복되셨던 것이 아니라 새로운 몸을 가지시고 부활하셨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지난주에도 잠깐 말씀드렸습니다. 마태복음 22장 말씀을 보면은 예수님께서 사두개인들과 논쟁을 하는 장면이 소개가 됩니다. 7명의 형제들이 있었는데 이제 큰 형수까지 모두가 다 죽고 난 다음에 그 다음에 부활한 다음에 그 여인의 남편은 누구입니까? 라고 하는 그러한 질문을, 예수님을 넘어뜨리려고 하는 질문을 던진 사두개인들에게 예수님께서는 천사와 같은 모습으로 부활을 할 것이다. 이렇게 변화가 될 것이다 라는 점을 이제 대답을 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부활신앙을 이해하는 출발점을 잘 잡을 필요가 있습니다. 부활신앙을 이해할 때 부활한 몸이 어떤 몸인지를 분명히 알아야지, 그리고 예수님께서 부활의 몸을 이제 표현하신 그 말씀을 잘 이해할 때 우리는 부활의 주님을 따르고 또 부활신앙을 가지고 살아간다라고 하는 이 부활신앙을 좀 더 잘 이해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고린도전서 15장 44절 말씀에서 죽은 자의 부활에 관하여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우리 함께 고린도전서 15장 44절 말씀을 읽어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육의 몸으로 심고 신령한 몸으로 다시 살아나나니 육의 몸이 있은즉 또 영의 몸도 있느니라. 여러분, 이 말씀은 새번역 성경으로 이렇게 번역이 되어 있습니다. 자연적인 몸으로 심는데 신령한 몸으로 살아납니다. 자연적인 몸이 있으면 신령한 몸도 있습니다. 공동 번역 성경에는 육체적인 몸으로 묻히지만 영적인 몸으로 다시 살아납니다. 육체적인 몸이 있으면 영적인 몸도 있습니다. 이렇게 번역을 하였습니다.
여러분, 이 말씀을 통하여 이뤄보건대 우리가 가지고 있는 육의 몸과 영의 몸, 예수님의 몸으로 비유하자면 십자가에 달린 몸과 죽은 자 가운데에서 하나님께서 일으켜 세워주신 바로 부활의 몸 사이라고 표현을 할 수 있습니다. 이 육의 몸과 영의 몸 사이에는 특별한 상호 관련성이 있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육의 몸으로 있을 때 심는 것이 부활한 몸, 즉 영의 몸에 영향을 끼친다는 것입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육의 몸으로 있을 때 심는 것들이 부활한 몸, 즉 영의 몸에 영향을 끼친다, 기록을 남긴다라는 이야기입니다. 또 하나는 고린도 전서 15장 말씀에서 읽은 것처럼 육의 몸이 있고 영의 몸이 있다는 말씀입니다. 이 말은 육의 몸이 누리는 영광이 따로 있고 영의 몸이 누리는 영광이 따로 있다라는 의미입니다. 육의 몸이 누리는 영광과 영의 몸이 누리는 영광은 기록이 되기도 하지만 별개인 부분이 있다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히브리서 기자는 더 좋은 부활을 위하여 믿음으로 사는 자에 대하여 히브리서 11장 35절 말씀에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우리 11장 35절 말씀 함께 읽어보시겠습니다. 여자들은 자기의 죽은 자들을 부활로 받아들이기도 하며 또 어떤 이들은 더 좋은 부활을 얻고자 하여 심한 고문을 받되 구차히 풀려나기를 원하지 아니하였으며. 히브리서 11장 말씀은 믿음의 장이라고 이야기합니다. 믿음의 장에 소개된 이 35절 말씀은 온갖 시련 속에서도 믿음으로 죽은 자기의 가족을 부활 소망 중에 맞아들인 여성들도 있었고, 부활 생명을 얻을 때 더 나은 상을 얻기 위하여 믿음으로 고난을 견디는 성도들도 있었다라고 하는 의미입니다. 성도 여러분, 부활의 주님을 만난 사람들은 단순히 죽은 자가 다시 소생한다는 소망을 품는 사람들이 아닙니다.
부활은 부활이지 소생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 나오는 부활 주님을 만난 제자들의 이야기가 그 증거입니다. 우리는 오늘 말씀을 묵상하면서 부활의 주님과 평소 주님을 따랐던 제자들 사이에 어떤 변화가 일어났는지를 볼 수 있어야 하겠습니다. 부활 주님은 먼저 지치고 낭망하고 두려움에 사로잡혀 죽은 사람 같았던 제자들에게 오셔서 그들에게 평안을 베푸시고 다시 소명을 보내심의 소명을 갖게 해 주십니다. 21절 말씀을 제가 다시 한번 읽어 드리겠습니다. 예수께서 또 이르시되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 같이 나도 너희를 보내노라. 사람이 큰 시련을 당하여 좌절하거나 포기하게 되면 원래 자기가 걸어가야 하는 길과 목적을 잃어버립니다. 우리가 이것을 엠마오로 향하던 제자들의 어두운 표정 가운데에서 볼 수 있습니다. 본문 다락방에 모여있는 제자들의 얼굴도 엠마오로 흩어졌던 제자의 어두운 표정과 별반 다르지 않았습니다. 그런 그들에게 예수님은 그들을 향하여 숨을 내쉬며 성령을 받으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이 아담을 땅의 흙으로 지으시고 그의 코에 생명의 기운을 불어넣어 생명체가 참된 생명을 누리는 사람이 되게 하신 것과 같습니다. 하나님이 지으신 의미 있는 존재로 변화가 된 것입니다. 다시 말해 부활의 주님이 불어넣어 주신 성령은 부활의 능력을 제자들에게 입혀 주었습니다. 하나님의 능력이 제자들을 더 이상 이전의 상태에 붙잡히고 눌려 있지 않도록 그들에게 힘과 능력으로 역사하셨던 것이죠. 당시 모든 사면권과 사제권은 로마 제국의 최고 권력자이자 최고 재판관이었던 로마 황제에게 있었습니다. 얼마 전 자기들 선생님을 로마의 최고 형벌틀인 십자가에 빼앗겨버린 제자들이 직면해야 하는 현실은 자기들도 로마 사회에서 예수님처럼 선생님처럼 죄인 취급을 받고 그 대가로 처벌을 받을 수 있다라고 하는 공포와 두려움이 그들이 직면한 현실이었습니다. 그런데 부활의 주님이 나타나셔서 제자들에게 이러한 놀라운 사면권과 사제권이 바로 너희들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무슨 뜻입니까? 부활 주님이 말씀하시는 사명권과 사제권을 갖는다라고 하는 것은, 그것은 너희들은 더 이상 패배자가 아니라 승리자이다. 너희들은 주권자이다. 이렇게 선언을 하시는 것입니다. 부활 주님은 이미 요한복음 16장 33절에서 내가 세상을 이기었노라 선포하셨습니다. 우리 다 함께 요한복음 16장 33절 말씀을 함께 읽어보시겠습니다. 이것을 너희에게 이르는 것은 너희로 내 안에서 평안을 누리게 하려 함이라. 세상에서는 너희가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기었노라. 로마 황제들은, 특별히 도미시안 황제는 자신을 세상의 주인이요 신이라고 지칭하며 높였습니다. 이러한 황제 앞에서 누가 자기 신앙을 고백하고 담대히 선포할 수 있단 말입니까? 그것은 고문과 죽음으로 귀결을 지을 것입니다. 하지만 오늘 말씀 가운데 부활의 주님이 제자들에게, 특히 도마와 같이 의심을 품고 낙심하여 있었던 자들에게 나타나셔서 보여주신 부활의 상흔과 말씀은 그들의 적대자 앞에서 오직 부활 주님만이 자기들의 참된 주님이시요, 참된 하나님이시요, 그리고 참된 승리자이심을 믿고 고백하게 하셨습니다. 이것이 바로 도마의 고백입니다. 여러분 다 함께 본문 28절 말씀 읽어보시겠습니다. 도마가 대답하여 이르시되 나의 주님이시요 나의 하나님이시니이다. 이 고백은 부활 주님이 승리자이십니다 라는 것을 선언하는 고백입니다. 구약성경 다니엘서 말씀을 보면은 로마 황제 권위와 견줄 만한 바벨론 느부갓네살이 등장을 합니다. 그리고 그 앞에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 이야기가 나옵니다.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는 여러분들께서도 아시겠지만 다니엘의 세 친구였습니다. 바벨론으로 끌려갔죠. 느부갓네살은 새로운 세계 질서를 위해서 모든 사람이 엎드려 동상에 절하게 하였습니다. 가시적이고 신체적인 복종을 요구함으로써 당대의 세계의 최고 권력자요 세상의 주인이 자기 자신이다. 내가 바로 신과 같은 존재이다 라고 선언을 하고 많은 사람들로부터 복종과 항복을 받기 원했던 것입니다. 그런데 믿음의 사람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 이 세 사람이 최고 통치자의 명령을 거역하였습니다. 왜냐하면 여호와 하나님 신앙 때문이었습니다. 그들은 여호와 하나님 이외에 다른 신들에게 절할 수 없었습니다. 그리고 여호와 하나님이 자신들을 보호해 주실 거라는 확신과 신념이 가득했기 때문이었습니다. 또 한 가지 그들의 신앙이 참으로 빛났던 것은 자기 신념이나 확신이 틀린 것처럼 비록 보호받지 못한다 할지라도 굴복하지 않을 것이라고 말했던 점에서 나타납니다. 바로 그들의 빛났던 대답이 다니엘 3장 18절 말씀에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우리 함께 읽어보시겠습니다. 그렇게 하지 아니하실지라도 왕이여, 우리가 왕의 신들을 섬기지도 아니하고 왕이 세우신 금 신상에게 절하지도 아니할 줄을 아옵소서. 이 말씀에서 그들은, 이 세 사람은 왕에게 무엇을 드러내 보이고 싶었습니까? 그것은 그들 자신의 정체성입니다. 패배자로 보이고 그렇게 당신이 우리를 너희는 실패한 거야 라고 그렇게 여길지라도 나는 하나님의 사람입니다. 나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는 하나님의 백성입니다. 이 정체성을 이 세 사람은 보였던 것입니다. 요한복음 오늘 본문의 말씀으로 말하자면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힘입어 참 생명을 얻은 존재예, 참 삶을 살아가는 존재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여러분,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의 일은 어떻게 되었습니까? 느부갓네살은 다니엘을 봐서라도 그 세 사람을 빠져나갈 수 있게끔 도와주려고 했는데 느부갓네살의 마음속에는 이 세 사람의 이야기를 듣고 나서 새로운 수준의 분노로 치달아 평소보다 무려 7배나 더 세게 풀무의 열을 가하라고 명령을 했습니다. 그 난폭함이 하늘까지 치솟아 올랐던 것이죠. 하지만 하나님이 승리자로 그들과 함께하고 계셨기 때문에 그들은 이러한 풀무불 가운데에서도 그들의 생명을 새롭게 얻을 수가 있었습니다. 부활의 주님은 이러한 세계 속에서 신앙 고백과 열정과 자기 정체성이 무너져 버리고 빼앗겨 버렸던, 그래서 무력함과 두려움을 느끼고 있었던 제자들에게, 그리고 오늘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 찾아오셨습니다. 부활의 주님은 우리 모두에게 부활 소망과 부활 기쁨이 충만하기를 원하십니다. 부활의 주님은 우리 모두가 당신의 이름을 힘입어 참 생명을 얻기를 원하십니다. 그래서 부활 생명의 영이신 성령을 보내시며 성령을 받으라 말씀하십니다. 하지만 여전히 우리의 모습은 도마와 같습니다. 오늘날 제자들 카톡방이 있다면 이런 대화가 오고 갔을 것 같습니다. 설교 자료를 찾다 보니까 이러한 카톡방 버전이 있어서 가지고 와 보았습니다. 여러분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예수님 다시 살아나셨음. 방금 우리 앞에 나타나셨음. 진짜 힘? 나도 봤음. 헐, 나도 방금 봤음. 예수님 짱. 도마가 등장합니다. 다들 제정신이 아니구만. 거짓말 좀 하지마. 죽은 사람이 어떻게 살아나냐. 막달라 마리아가 글을 올립니다. 아니야, 정말이야. 나도 봤어요. 예수님 살아나셨어요. 도마가 이야기합니다. 계속해서 이상한 소리 할 거면 난 여기에서 나갈 거임. 도마님이 나가셨습니다. 다른 제자가 이야기합니다. 야, 도마 진짜 완전 의심 많네. 성도 여러분, 여러분의 부활 신앙은 어떻습니까? 두려움과 의심에 사로잡힌 채 머물러 있습니까? 아니면 믿지 못한 상태로 무관심으로 너무 두려운 이야기이기 때문에 아무 이야기도 하지 못하고 상상하면 힘들 것 같아서 그러한 마음으로 일관하고 있습니까? 부활 주님이 우리에게 오신 사건은 놀라운 사건입니다. 기독교 신앙이 부활 신앙으로 사실 출발이 된 것이죠. 우리 육신적인 삶의 부활 신앙으로 오신 우리 부활 주님으로 말미암아 새로운 균열이 생기고 새 질서가 일어났습니다. 그래서 낭만과 좌절과 슬픔과 두려움 가운데 있는 사람들이 모이기 시작을 했고, 그 모인 공동체가 교회로, 오늘날 교회로 남게 된 것입니다.
그런데 부활신앙이 중요하지 않다, 그리고 막연한 신앙으로 여긴다면 우리의 삶은 새로운 질서 가운데 들어가지 못하고 있는 것입니다. 왜입니까? 두려워서, 무서워서, 실은 그런 거죠. 신약성경 사도행전은 부활의 주님을 만나고 부활의 영이신 성령을 받은 제자들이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복음을 선포하고 증언하고 있는 사건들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았던 사람들에게 미움을 받고 신문을 받게 됩니다. 하지만 베드로를 비롯한 사도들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생명의 말씀을 가르치고 하나님의 사랑을 전파하다가 돌아가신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의 아들을 죽은 자 가운데에서 살려내셨음을 더 이상 의심하지 않고 오히려 확신과 믿음과 사랑과 부활 소망 가운데에서 힘있게 선포하고 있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기록으로 남겼습니다. 우리에게 증언으로 남겼습니다. 그들은 더 이상 신앙 고백과 열정과 자기 정체성을 빼앗긴 제자들이 아니었습니다. 그들은 부활과 생명의 영인 성령으로 말미암아 새롭게 되어 다른 사람들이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생명을 얻을 수 있도록, 참된 삶을 얻을 수 있도록, 부활 소망과 기쁨 가운데 살아갈 수 있도록, 현재의 영광이 아니라 하나님과 함께하는 부활 영광 가운데 참여하는 새로운 피조물로 변화되어져 갈 수 있도록 돕는 증인들이 되었습니다. 성도 여러분, 부활의 주님이 제자들을 만나니 그들 모두의 눈이 열리고 귀가 열려서 부활 주님을 알아보게 되었고, 다시 말씀을 듣게 되었고, 또 소망과 기쁨을 품게 되었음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지금 부활 주님이 여러분에게 찾아오셨습니다. 그리고 여러분에게 부활 능력을 주시려고 성령을 불어넣어 주셨습니다. 이제 부활 주님을 기대하시는 여러분의 삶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저와 여러분의 신앙 고백과 열정과 정체성을 삼키려고 하는 이 세대를, 이 시기를, 이 시대를 잘 분별하여 육신의 몸이 누리는 영광만으로 끝나지 마시고 영의 몸이 누리는 영광 가운데 나아가시는 우리의 모든 삶과 모든 일과 미래 계획과 여러분의 살림이 되시기를 부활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부활 생명을 주시는 주님 감사합니다. 아직도 멀리서 그리고 마음 문을 닫고 부활 주님만을 밀어내는 저희에게 자비와 은총을 베풀어 주옵소서. 부활 능력을 입히시는 성령의 능력으로 저희를 새롭게 하시고 부활 주님을 삶의 주인이요 어두움의 세력을 물리치시고 승리하신 하나님으로 모셔서 놀라운 은총과 은혜 가운데 살아가는 저희의 삶이 되게 하옵소서. 부활 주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다 함께 찬송가 313장으로 하나님께 찬양 드리겠습니다.